여호수아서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네, 어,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이십사 절은 합독합니다. 제가 먼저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네, 요단에서 길갈까지 기적, 기억, 일상이란 제목으로 윤철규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눠보시겠습니다. 아, 우리 집사님, 아, 뭐, 너무 빨리 인사하지 마시고요. 아직 문구가 있어요. 예, 집사님, 뭐 권사님, 장로님, 어, 뭐 성도님, 형제님, 자매님 얼굴 보니까 아유, 하나님 얼굴 보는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하고 그렇게 한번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자, 시작. 네, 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볼 수 없죠. 어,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고 우리 감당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런데 그 우리는 다 예수님의 지체인 동시에 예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의 모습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이렇게 가까이 계시는구나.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추상으로, 개념으로, 어떤 관념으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피부로 느낄 수 있고, 어, 우리가 함께 호흡할 수 있고, 우리가 생생하게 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그걸 우리 함께 우리 만끽하는 날입니다. 어, 매주의 예배가 그러합니다만 특별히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바자회로 모일 때마다 우리 일종의 약간 유월절 행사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우리가 정말 우리는 특별한 주님 안에 한 공동체다. 우리가 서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베푸셨던 은혜 중에, 기적의 내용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어떤 게 있으십니까? 한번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딱 하나만, 딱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은혜, 내게 베푸신 기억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어떤 게 있으실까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음. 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어, 그들이 잊을 수 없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바로 창일한 요단강을 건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 사십 년 전에 있었던 홍해를 건넜던 그 사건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만드는 사건입니다. 모세 때에 홍해를 건넜듯이 여호수아 때에도 홍해를 건너, 어, 요단, 요단강을 건너야 됩니다. 모세 앞에 홍해가 있었듯이 여리고, 그 여리고를 치러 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앞에도 홍해가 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 앞에도 홍해라는 장애물이 있듯이 어, 광야 세대, 어, 그리고 가나안 세대 앞에도 요단강이 있습니다. 매 세대는 자기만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 한계는 죽음을 방불하는 것이죠. 홍해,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세 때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때에도 함께 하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과 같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이전 세대에 베푸셨던 그 은혜, 때로는 그 은혜의 흔적들만 남아있고 기적의 흔적들만 남아있고 교회가 생명력을 잃는 것 같고 더 이상 하나님의 역사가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이 암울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모세 때 일하셨던 하나님이 여호수아 때도 일하신다. 우리 전 세대에 일하셨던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 세대에 그동안 은혜와 기적을 베푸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세대에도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기적에 대한 신뢰와 기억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clears throat> 어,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 그것을 우리 날마다 우리 경험하는 그 시간들을 우리가 갖는 것인데요. 어, 저는 가장 큰 기적 가운데 하나는 우리 여러 뭐 기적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어, 정말 그, 어, 어, 이렇게 나을 수 없는 병이 이렇게 걸리셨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병이 나았던 어떤 체험을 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어떤 분들은 어, 마음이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 있으셨는데 그것을 주님께서 회복시키셔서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얻은 그런 기적을 경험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요. 어떤 분들은 또 재정적인 어려움에서 주님이 그것을 극복하게 하신 그런, 그런 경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기적 중에 가장 생생하고 가장 분명하고 가장 굉장한 기적은 뭐 여러 것들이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이렇게 교회로 모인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음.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다마리 간장을 시니어 부서에서 이렇게 싸게 파실 수 있는가? <laughs> 그 재료값을 생각해보면 도저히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아, 제가 이렇게 특정 제가 그 상품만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너무 곤란한데요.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비밀이 있죠. 기적의 비밀이 있습니다. 뭔, 뭔가요? 자, 그 우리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받으시, 이렇게 구매하시는 그 상품들, 구매하시는 또 이렇게 우리 먹거리들, 어, 시중에서 사실 구할 수 없는 가격에 우리가 이렇게 삽니다. 우리 보니까 또 이렇게 잼을 파시는 분이 있으셨는데 그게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문구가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어, 더 안 만들 겁니다. 뭐 이게 이제 뭐 우리 더 못 만듭니다. 그리고 집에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그런 그 정성 가득한 그런 그 음식을 우리가 어쩌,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싸게 구매할 수 있을까요? 기적의 비밀은 하나입니다. 예, 인건비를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고맙죠. 우리가 이 음식을 먹을 때마다 또 물건을 이렇게 살 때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다니. 아, 그 우리가 티셔츠를 이렇게 좋은 품질의 티셔츠를 그 두 장에 오천 원인가요? 집사님 얼마예요? 제가. 아, 더, 더 이렇게 낮아져요, 나중에는. 어, 그 너무 그 영업 비밀 아닌가요? <laughs> 어떻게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가? 어, 비밀은 하나죠. 어, 우리가 함께 수고하고 노동하는 그 비용에 대해서 돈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드실 때 어, 이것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물론 그러시겠습니다만 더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어요. 음, 아, 이거는 그냥 단지 그냥 이렇게 음식이 아니라 이 음식을 준비한 그 목장에 어, 그 지체분들의 사랑의 수고가 여기에 지금 곁들여져 있는 것이구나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파키스탄에서 우리 보내오신 어, 그 자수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한 그렇게 뭐 스카프라든지 식탁보를 이렇게 볼 때에 어, 일상에서 그걸 기억하실 때에, 아, 우리가 홀로 여기 존재하는 게 아니라 파키스탄에 있는 핍박 가운데 있지만 환난 가운데 있지만 우리와 동일한 소망 가운데 함께 서 있는 교회 공동체가 우리 이렇게 같이 함께하고 있구나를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홀로 여기 보내지 않으시고 함께 우리 여기를 묶으시고 어, 이렇게 좋은 사람들, 이렇게 좋은 공동체에 우리를 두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기억이 우리의 일상으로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어, 저는 우리 그 광교산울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그 숲이라는 이미지가 이렇게 떠올라요. 왜냐면 우리 교회가 산에 있기도 하고 우리 교회를 둘러싸고 다 숲이기도 합니다만, 어, 저는 원로 목사님이 그 처음에 삼 번에서 교회 개척하실 때 어, 그 내세우셨던 그 정신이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커다란 한 그루의 나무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나무들이 모여서 숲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 숲에는 뭐 떡갈나무도 있어야 되고 참나무도 있어야 되고 뭐 과실수도 있어야 되고 은행나무도 있어야 되고 다양한 나무들이 있어야 되죠. 숲에는요, 큰 나무도 있어야 됩니다. 오래된 나무들도 있어야 됩니다. 숲에는 이제 막 자라는 묘목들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양한 생물들이 오고 다양한 새들, 다양한 동물들이 와서 깃들고 그 생태계가 풍성해지고 다양해지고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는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또 교회에는 가정과도 같습니다. 어른들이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미소 지어주시고 어, 품어주시고 또 이렇게 아량을 베풀어 주시는 어른들이 있어야 되죠. 또 교회에는 또 우리 장년들이 있어야 되고 청년들이 있어야 됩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든 갈라지려고 하죠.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든 어, 사람들을 이렇게, 이렇게 배타적으로 대하려고 하고 분열하려고 하죠. 그러나 교회는, 우리 하나님의 숲은 모두를 끌어안는 바로 그런 싸움을 하는 곳입니다. 그 안에서 함께 자라는 일을 하는 곳입니다. 어, 우리 그런 차원에서 어, 우리 특별히 우리 이번 우리 올 그 우리 오월 달에 함께 우리 나누는 어, 우리 추천 도서는 좀 주의 깊게 여러분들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쓰셨느냐도 중요합니다만 저는 거기서 다루고 있는 주제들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어떻게 가정을 이끌면서 우리가 부부관계 속에서 어떻게 자라남과 성숙함을 만들어낼 것인가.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장년이 돼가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노년이 되어갈 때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성숙함을 배워나가고 익힐 것인가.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우리가 교회로 모일 때마다 기억해야 되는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그렇게 함께 자라가고, 그래서 사람들 앞에 우리가 보여주었으면 좋겠어요. 음, 이 사탄적인 체제로 가득한 이 일상 속에서 어, 서로가 서로를 증오하고 서로가 서로를 배타적으로 여기고 출신 지역이 다르다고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다고 혹은 어떤 그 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소득 수준이 다르다고 서로를 이렇게 배타적으로 여기는 이 세상의 경향성에 맞서서 우리는 서로 끌어안는 싸움을 하는 데라고. 예, 물론 우리가 그 완벽하게 그 싸움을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지는 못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너무나 찰나적이고 너무나 순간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오늘 같은 날 함께 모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한 면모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이 경험이 우리의 일상으로 흠뻑 젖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만들 수 없는 공동체, 이 세상은 독사가 가득하고 맹수가 가득하고 서로 죽고 죽이는 적자생존의 법칙, 약육강식의 원리에 따라 흘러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유일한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유일한 하나님의 숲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한껏 그렇게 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